기본이 안 돼 있더라고요, 국민의힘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서영교 의원님이든 김용민 간사님, 심지어 추미애 위원장님 얘기할 때도 6, 7명이 모기만한 목소리로 막 옹알옹알 대는데 들을 수가 없어요.
네.
짜증이 나가지고.
아, 네.
예, 참고 있는데 갑자기 박지원 의원님이 저렇게 저 보시듯이 물끄러미 저를 보고 계신 거예요.
네.
순간 저는 그거를 눈빛으로 읽었습니다. 한 방 박아라. 저런 얘기로. 아, 이거는 우리의 큰형님이 지금 나한테 신호를 보내셨구나.
아.
아, 예의
예.
예.
발라요.
그래서 이제 시키는 대로 딱 눈빛으로 읽고 한 거죠.
어. 아.
예.
아.
아.
그랬더니 박지원 의원님이 저한테 이러셨어요. 그래서 저는 아, 이게 지금 내가 잘하고 있는 거구나.
아, 예의 발라.
아, 예예예.
계속 이래야 되겠구나 라고 이제.
아,
아,
예.
훌륭합니다. 너무 좋아.
진짜.
아, 그리고 우리 의원님한테 좀 죄송한데 무소속 의원이 그렇게 해주니까
네.
아하.
좀 부담도 덜하고 <laughs> 너무 좋더라고. 아니, 왜냐면 정부 여당이 조금 그런 게 있단 말이야.
아, 예예예.
부담이.
제가 민주당에 있는 선배님들한테 저는 도대체 민주당에 복당 신청을 했는데 언제쯤 복당이 가능할까요?
아, 아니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요.
그랬더니 저한테 뭐라 하는지 아세요? 그냥 무소속을 조금 더 하면 안 될까?
잘하고 있어.
그러더라고요.